안녕하세요. 책머꼬입니다. 책의 머릿말과 꼬릿말, 중요 내용을 읽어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회사에서 살아남는 MZ 프레젠테이션 읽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마지막 파트인데요. 입찰 프레젠테이션입니다. 입찰 프레젠테이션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만만한 프레젠테이션은 없죠. 그런데 이 입찰 프레젠테이션은요, 프레젠테이션 중에 프레젠테이션입니다. 소위 선수들의 영역입니다. 이 부분은 최홍석 작가님께서 써주셨는데요. 최홍석 작가님께서는 입찰 제안 전문 기업인 이기는 피티 대표님이시고요. 세일즈 연구소 셀랩의 대표님이시기도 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올림픽 종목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 중에 가장 쉬운 종목이 어떤 종목일까요? 네, 쉬운 종목은 하나도 없겠죠. 그 종목 중에 가장 어려운 종목을 뽑으라고 하면요, 근대 오종이라는 종목을 이야기한대요. 근대 오종은 한 종목만 노력해도 어려운데요. 펜싱, 수영, 승마, 사격의 육상까지 다섯 종목을 골고루 잘해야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답니다. 프레젠테이션 중 가장 어렵다는 종목이 바로 입찰 프레젠테이션입니다. 그래서 입찰 프레젠테이션은 프레젠테이션의 근대 오종이라고 불립니다. 근대 오종 경기를 하는 사람은 경기에서 승리하든 못하든 우수한 만능 스포츠맨이라고 불리거든요. 이 명언을 조금 빌려서 사용하면 입찰 프레젠테이션을 제대로 준비한 사람은요, 수주를 하든 못하든 최고의 presenter입니다. 또 작가님께서 경연대회와 콘서트의 차이로 설명해 주셨는데요. 경연대회와 콘서트는 차이가 있잖아요. 같은 노래를 콘서트에서 들을 때는 원곡의 느낌 그대로, 내가 알고 있던 노래 그대로 편안한 느낌으로 듣게 되지만 경연대회에서는 원곡과 다른 맛을 느낄 수 있죠. 원곡 그대로 부르기도 하지만 짧은 시간 많은 청중의 선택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원곡을 다양하고 새롭게 편곡해 불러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으려 노력할 겁니다. 이렇게도 비유할 수 있겠죠? 일반 강의와 강연은 차이가 있잖아요. 강의는 정보 전달이 목적이라면 강연은 청중의 마음을 확 사로잡아서 일 등 수상을 하기 위한 강의를 말합니다.
입찰 프레젠테이션도 다른 프레젠테이션과 같이 세 가지의 P를 챙겨야 하는데요. 나의 프레젠테이션을 듣는 피플, 사람은 누구일까? 두 번째, 나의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place, 장소는 어떤 곳일까? 마지막 세 번째, 나의 프레젠테이션의 purpose, 목적은 무엇일까? 이 세 가지 P가 분명해야만 원하는 목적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파트, 실주는 상대를 파악하지 않는 실수에서 시작된다. 먼저 피플, 대상을 생각해 보면요. 입찰 프레젠테이션은 평가라는 부분에 의해 한 개의 팀이 결정됩니다. 그 팀을 결정하는 사람이 바로 평가위원. 평가위원의 점수에 따라 수주와 실주로 나눠지죠. 그럼 평가위원의 어떤 부분을 파악하면 좋을까요? 입찰 프레젠테이션 심사에는 사업에 대해 잘 아는 사람이 들어올 수도 있고요. 또 잘 모르는 사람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또 그 사업을 바라보는 관점이 실무 담당자 관점에서 실행 중심으로 볼 수도, 리더 입장에서 미래 가치를 중심으로 볼 수도 있고요. 재무팀 입장에서는 비용을 관점으로, 운영팀 입장에서는 관리의 관점으로 바라보기도 합니다. 또 외부 전문가는 각자 자신의 전문 분야의 관점을 두고 사업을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평가위원으로 누가 들어오는지 파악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남자 평가위원이 많이 들어온 상황에서 여성들이 공감할 수 있는 출산 이야기를 비유로 사용한다면 어떨까요? 역으로 여성 평가위원이 들어왔는데 남자들의 군대 생활을 이야기를 예시로 사용한다면 어떨까요? 아이에게 설명할 때 사용하는 언어와 어른에게 설명할 때 사용하는 언어가 달라야 하는 것처럼 나이에 따라, 직급에 따라, 성별에 따라 입찰 프레젠테이션에서 사용하는 언어는 달라져야 합니다. 그래서 평가위원의 연령, 성별, 직급, 인원, 전문 분야, 그리고 사기업일 경우 키 맨이 누구인지, 어떤 부분을 중점으로 보는지 확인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제안 요청에 대한 사항을 대상의 눈높이에 맞춰 준비하고 원하는 니즈를 파악해 설득력 있게 발표해야 합니다. 이어서 두 번째 파트입니다. 숨은 그림 찾기, 숨은 목적 찾기. 일반 프레젠테이션과 입찰 프레젠테이션의 목적이 다르다고 말씀드렸죠. 청중의 입장과 발표자의 입장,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 본다면요. 일반 프레젠테이션의 청중의 목적은 정보와 이해와 공감입니다. 그런데 입찰 프레젠테이션에서 청중의 목적은요, 평가가 목적입니다. 그리고 발표자 입장에서 보면 일반 프레젠테이션은 내용 전달이 목적이지만 입찰 프레젠테이션에서는 수주가 목적입니다.
고객의 알에프피에는 알에프피는 제안 요청서를 말하죠. 그들이 원하는 요구사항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최대한 그들이 원하는 알에프피에 맞춰 한 가지씩 꼼꼼하게 준비해서 발표했죠. 그런데 전혀 다른 방향의 이야기가 나온 겁니다. 내용은 여러 분야의 인력을 통합해서 관리할 수 있어야 한다는 부분이었는데요. 통합 운영에 대한 부분이 알에프피에 들어있어 통합 관리 방법에 대한 내용과 우리가 통합 관리를 많이 했던 경험자라는 것을 넣었습니다. 그런데 반응이 좋지 않았어요. 추후 그들이 원했던 숨은 목적을 확인해 보니 기존 업체는 파트가 여러 곳이다 보니 책임을 서로 넘겨서 담당자들이 스트레스가 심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통합관리의 경험이 많다는 것은 기본이고 우리가 통합관제센터를 통해 모든 문제는 하나의 라인으로 연결해서 이쪽 저쪽으로 책임을 넘기지 않는다는 것과 그러한 방법으로 팔 년간 운영해 왔다는 것을 전달 포인트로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휴일에 집에서 쉬고 있는데 와이프가 여보, 청소기 어디 있지? 라고 물으면 어떻게 답해야 할까요? 어, 다용도실에 있어 라고 답하는 것이 백 점이라면 아, 당신 이제 좀 쉬어. 내가 청소기 돌릴게 라는 답변은 이백 점이 될 수 있죠. 목적을 파악하는 것이 아니라 숨어있는 목적을 파악하는 것이 입찰 프레젠테이션의 승패를 좌우할 수도 있습니다. 알에프피를 분석할 때 그래서 필요한 것이 고객사 분석과 기존 사업자 분석을 통해 이 프로젝트가 시작하게 된 이유를 파악하고 현장의 목소리를 좀 더 귀 기울여 숨은 목적까지 알 수 있다면 이기는 피티에 한 걸음 더 다가갈 겁니다. 다음 파트는 머리에 남기는가 가슴에 남기는가. 결론은 누가 더 잘 기억나게 만드는가입니다. 일제강점기 때 손톱을 뽑는 등 고문이 너무 심했다고 합니다. 라고 팩트를 머릿속에 글을 남겨주는 강사가 있고요. 여러분, 건조할 때 손톱 뿌리 속에 손 거스러미를 잘못 대다가 살짝만 살짝 일어나도 아픈데 손톱 아래에 대바늘을 찌르고 좌우로 흔들어서 바늘을 들어 손톱이 빠지게 만들면 어떨까요? 이걸 한 손가락도 아니고요, 열 손가락을 다 한다면 어떨까요? 라고 설명하는 강사가 있듯이 같은 역사를 강의하더라도 팩트만 설명해서 머리에 기억을 남기는 강사가 있는 반면 생생한 설명과 비유로 머리뿐만 아니라 가슴속까지 남겨주는 강사가 있습니다. 이런 강사들의 특징은요, 기억으로 시작하는 두 가지 키워드를 아주 잘 활용한다는 겁니다. 바로 궁금과 공감입니다. 어? 그게 뭔데? 하는 게 궁금이고요. 맞아, 나도 그런 적이 있었지 하는 건 공감입니다.
기역으로 시작하는 이 두 개의 키워드를 잘 기억해 주세요. 일반 멘트와 궁금 멘트가 나옵니다. 일반 멘트입니다. 땡땡 지하철은 지난 팔 년간 한 번의 사고도 없었습니다. 궁금 멘트입니다. 지하철 이 호선에서 어제 사고가 났습니다. 위에 두 예문 중에서 어떤 이야기를 더 듣고 싶을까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대부분 두 번째, 어제 사고가 났다는 이야기를 더 듣고 싶어 합니다. 실제 입찰 프레젠테이션에서 사용한 방법이기도 하며 안타깝게도 평가위원들은 우리의 이야기를 집중해서 잘 들으려 노력하지 않습니다. 제출한 제안서를 보면서 잠시 잠깐 앞을 보는 평가위원, 고개조차 들지 않는 평가위원, 비대면에서는 얼굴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무엇을 하는지 알 수 없는 평가위원도 있습니다. 평가위원 입장에서는 최대한 공정하고 공평하게 한다지만 그들도 사람이라 내용에 따라 귀를 열고 닫을 때가 있습니다. 이때 사용할 수 있는 무기가 바로 궁금이라는 소스입니다. 이 무기를 사용할 때 발표하고자 하는 내용이 경쟁사 대비 강조하는 우리만의 강점이거나 점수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에서 사용하면 좋습니다. 만약 통신회사에서 핵심 포인트인 통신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겠다는 부분을 강조하고 싶은 발표자라면 보통은 이렇게 하겠죠. 일반 멘트입니다. 통신장애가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하게 대비하겠습니다. 궁금 멘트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라면 이렇게 작성했을 겁니다. 의사들은 보통 병을 고치죠. 이 병을 고치는 의사들이 가장 싫어하는 질병이 있답니다. 의사들이 가장 걸리기 싫어하는 질병, 그게 뭘까요? 이렇게 말했다면 궁금해서 좀 더 듣고 싶지 않을까요? 물론 그 뒤에 이어지는 이야기가 다음과 같이 공감을 갖게 하는 이야기라면 더욱 좋습니다. 최근 설문조사에서 의사들이 코로나십구보다 걸리기 싫어하는 질병이 있었습니다. 바로 혈관 질환이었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한 번 터지면 돌이킬 수 없는 혈관 질환은 터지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합니다. 통신장애도 마찬가지죠. 터지고 복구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처음부터 터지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장애 발생 비율이 가장 낮은 삼 점 오 퍼센트로 문제가 터지지 않도록 하는 현장과 십칠 분 거리의 담당 인력이 주기적인 관리로 통신장애 발생률을 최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좀 더 기억에 남지 않으신가요? 먼저 궁금하게 만들고 듣고 싶게 만들고 꼭 필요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죠. 그리고 위 문장은 복구가 중요한 게 아니라 관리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다음 두 번째 기억은 공감입니다. 공감이란 소스는 앞서 말씀드린 쓰리 피, 피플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평가위원의 나이, 성별, 직급에 따라 달라져야 합니다.
입찰 프레젠테이션 예시를 하나 볼까요? 핵심 메시지는 비용이 저렴하다는 것을 표현해야 합니다. 물론 타사 대비 비용이 저렴합니다. 최저 비용입니다. 가장 저렴합니다. 라고 말하는 분들이 많죠. 모두가 이렇게 말하면 평가위원들은 누가 가장 좋다고 판단할까요? 일반 멘트는 인터넷 요금이 타사 대비 저렴해 부담을 덜어드립니다. 이 말을 어떻게 표현하면 좀 더 공감을 끌어낼 수 있을까요? 연령대가 오십에서 육십 대 여성 평가위원이 많은 곳이라고 가정하고 작성해 보았습니다. 공감 멘트입니다. 현명한 소비자는 마트에서 작은 글씨를 더 꼼꼼하게 본다고 합니다. 우유 하나를 고를 때도 금액 하단에 밀리리터당 얼마인지 먼저 보는 것처럼 클라우드 서비스를 선택하실 때도 업체별로 표현하는 비용은 달라도 아래 적혀 있는 작은 글씨를 확인하면 됩니다. 바로 기가바이트당 요금이 얼마인지 비교해보면 현명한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오십, 육십 대 여성이 공감하기 쉬운 마트 이야기를 했습니다. 경쟁사는 자신만의 방법으로 금액이 저렴하다는 것을 표현하는데 여기서 기준점이 달라 비교할 수 없도록 만들어둔 경쟁사와 같은 기준을 놓고 판단하도록 했습니다. 그렇게 비교할 수 있는 기준을 제시해주고 우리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끌고 갔던 방법이었습니다. 공감 멘트 한 가지 더 해볼까요? 이번 건은 가구를 납품하는 회사입니다. 우리 회사의 소파와 의자가 가죽이 좀 더 두껍기 때문에 가격 대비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타사는 가죽이 좀 얇아 수명이 짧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다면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일반 멘트입니다. 우리는 이 점 이 밀리미터의 통가죽을 사용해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수명이 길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이 말을 어떻게 표현하면 좀 더 공감을 끌어낼 수 있을까요? 남녀 다양한 직급이 섞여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이 위 문장을 공감 멘트로 작성한다면 어떻게 표현할지 생각해 보세요. 저라면 이렇게 작성할 것 같아요. 여러분, 손등과 허벅지를 한 번씩 살짝 꼬집어 보시겠습니까? 어디가 더 두꺼운가요? 그럼 어느 쪽에 주름이 더 많이 생길까요? 네, 당연히 손등에 주름이 더 많이 생깁니다. 소파와 의자를 선택하고 가장 후회할 때는 아직 튼튼한데 가죽만 갈라지고 늘어나서 교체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저희 땡땡 회사는 이 점 이 밀리미터 통가죽으로 기존 일 점 팔 밀리미터 대비 수명을 일 점 오 배 늘렸습니다. 그래서 더 오랜 시간 탱탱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머리에 남기는가, 가슴에 남기는가. 궁금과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는 입찰 프레젠테이션 화법을 배워봤습니다. 발표 전체를 이렇게 하라는 말은 아니고요. 중요한 핵심에서 한 가지는 제대로 전달하자는 이야기입니다. 와, 구독자분들께서도 느껴지시죠? 일반 멘트와 최홍석 대표님이 쓰는 멘트가 확 다른 거 어, 꼭 배우고 싶네요. 이 외에도 디테일하고 더 유용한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저희가 프레젠테이션 할 때 시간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보통 저는 에이포 한 장을 몇 분 정도 이야기한다 이런 생각은 좀 해봤는데요. 이 책에는 일 분에 몇 단어로 이야기하는지, 몇 단어를 사용하는지까지 나와 있습니다. 일 분에 보통 사람은 몇 개의 단어를 쓸까요? 정답은 백 개입니다. 발표 시간이 십오 분이라면 몇 개의 단어를 준비해야 될까요? 천오백 개의 단어를 준비해야 됩니다. 역시 프로는 디테일이 다릅니다. 또 최고보다 최적의 전략을 쓰는 방법. 요즘 대면보다 비대면도 많이 활성화되어 있잖아요. 입찰 프레젠테이션도 대면이 아니라 비대면으로 하는 경우도 많답니다. 비대면으로 할 때 조명, 마이크, 또 모니터 세팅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디테일한 내용이 친절하게 다 나와 있습니다. 역시 근대 오종이라고 불릴만 하네요. 선수들의 영역 맞습니다. 오늘은 회사에서 살아남는 엠지 프레젠테이션, 그 중에 입찰 프레젠테이션에 대해서 읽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자분들 건강하시고 많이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